더불어민주당 신현영 의원입니다. 저는 오늘 정부의 의대 이천 명 증원에 대한 현장 혼란을 최소화하고 국민 생명을 지키기 위한 대한민국 의료개혁 완수를 위해서 국민 대타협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정부의 의대 정원 확대 발표 이후 발생한 현상들을 되돌아봅니다. 의대생들, 의대생들은 휴학을, 전공의들은 사직을 선택했고 전임의, 펠로우뿐 아니라 의대 교수들까지도 겸직 해제를 언급하는 등 진료의 차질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필수 의료 현장에 의사들은 줄어들고 국민들은 하루하루가 불안하고 환자들은 생명의 위협을 받는 상황에서 정치의 역할은 실종되었습니다. 정부와 의료계의 강대강 대치를 이대로 방치해둔다면 당장 새로운 전공의들이 업무를 시작하는 삼월에 대한민국 보건의료 체계가 흔들리고 필수 의료 붕괴가 가속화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피해는 오롯이 국민들에게 전가될 것이 명백합니다. 저는 과거 대한의사협회 대변인을 역임했고 현장에서 환자를 진료하다 코로나십구 보건의료 재난 상황에서 정치에 뛰어든 국회의원으로서 이 상황을 해결하는 데 있어 큰 책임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지금이 바로 의료재난의 심각한 위기이기 때문입니다. 지옥으로 가는 길은 선의로 포장되어 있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정부의 의대 정원 확대가 지금 당장은 여론의 지지를 받고 있어 선의의 정책으로 비춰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총선 전 조급하고 일방적으로 추진된 현재 이천 명을 고집한다면 오히려 필수 지역 의료의 생태계가 훼손되고 궁극적으로 의료개혁은 실패할 것입니다. 이에 다음을 제안합니다. 정부와 젊은 의사를 포함한 의료계, 의료 이용과 함께 건강보험료를 부담하는 소비자들과 정치인들이 테이블에 모여 지금의 혼란을 잠재우고 보건의료 미래를 대비하기 위한 합리적인 중재안을 조속히 마련해야 합니다. 다음의 원칙을 바탕으로 의료계획을 추진하기 위해 대타협의 시간이 조속히 마련되어야 합니다. 첫째, 의대 정원 증가를 연간 오백 명에서 천 명의 범위 안에서 조정하여 결정하고 지방의대 중심으로 증원을 시작해야 합니다. 의료인력 추계 수급위원회를 구성하여 장기적으로 추계 시스템을 강화하고 오 년 뒤 재평가와 함께 의사 증감 여부를 정기적으로 논의해야 합니다. 혹여나 우려되는 부실의대 방지를 위해 대학 인증평가 사전제를 도입하고 문제 시 정원을 감축하는 강력한 페널티를 적용해야 합니다.
둘째, 의료계는 필수 의료 패키지 강화와 지역 의료 활성화를 위한 개혁에 적극적으로 협력하는 태도를 보여야 합니다. 중환자를 볼수록 소송에 취약한 구조를 형사처벌 면제 등을 통해 개선하고 환자들도 피해에 대해 검증하고 보상받을 수 있는 필수 의료 특례법을 신속히 추진해야 합니다. 다만 정부 발표 필수 의료 패키지 내용 중에는 혼합 진료 금지, 안정성의 우려가 있는 피부 미용 영역의 규제 완화는 보류해야 하고 의료 상업화에 대한 대안을 마련해야 합니다. 셋째, 환자 중심의 의료 시스템으로 전환되어야 합니다. 행위별 수가제의 한계를 보완하는 건강보험 지불 개혁을 통해 가치 기반 의료를 구현해야 합니다. 국민들이 원하는 의료 서비스의 목표를 설정하고 소비자들이 환자 경험과 관련한 역할 수행을 통해 삼 분 진료의 굴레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의사에게 충분히 묻고 대답할 수 있는 환자 중심의 의료, 환자가 건강해질수록 의료 자원을 효율적으로 활용할수록 의료진이 인센티브를 받을 수 있는 시스템으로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의료인은 현장을 지킬 때 진정한 의료인으로서 사회적 책무와 전문 직업성이 구현될 수 있습니다. 국민들께서는 이번 진통을 통해 대한민국의 의료가 양적 팽창과 동시에 질적 성장을 바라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번 논의의 시작은 응급실 뺑뺑이, 소아과 오픈런으로 비롯되었기에 궁극적으로는 필수 의료와 지역 의료의 고질적인 문제가 해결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의료가 정치에 이용되지 말아야 합니다. 오히려 환자, 의료인 모두 만족하는 의료 시스템으로의 전환을 위해 정치가 갈등 중재자로서의 본연의 역할을 해야 합니다. 총선을 앞두고 의료 시스템을 파국으로 몰아가고 있는 정부와 의료계의 양쪽 주장들을 잠시 멈추고 한 발씩 물러나 진정으로 국민과 환자를 위한 대타협을 바로 지금 시작해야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육일 더불어민주당 신현영 의원.